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동작구에 새로운 개발 호재가 있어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동작구는 강남 3구와 인접하여 입지적으로 우수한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규 주택 공급이 부족하고 기존 주거시설의 노후화로 주택가격 상승폭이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다양한 개발 사업을 추진하면서 강남 4구로 편입하기 위한 준비를 끝마쳐 가는데요. 무려 동작구의 지도를 바꿀 정도의 큰 변화라고 하니 동작구 개발 호재와 함께 더힐스 신대방 삼거리역 아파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신대방 삼거리역 북측 낙후된 주택단지 구역은 동작구의 도시개발 첫 대상지로 선정되어 지자체 최초로 도시개발관리 가이드라인에 따라 민간주도의 지역주택조합으로 개발을 진행 중인데요. 신대방 삼거리를 왕복 4차선의 사거리로 확정하고 용도 상향과 기반시설 확충 등을 통해 진정한 역세권의 모습으로 탈바꿈한다고 합니다. 현재 영등포구 신길 뉴타운에서부터 보라매역 주변 신대방 삼거리역 그리고 장승배기역 노량진으로 이어지는 7호선 라인의 뉴타운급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신길 뉴타운은 대부분 입주를 마쳤으며 노량진도 일부 이주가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소개드리는 아파트는 동작구가 발표한 신대방 삼거리 역세권 A-4, A-2 블럭에 위치하는데요. 이곳의 지하 4층에서 지상 35층에 8개 동 713세대 규모의 아파트인 더힐스 신대방 삼거리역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시공 참여 예정사로는 현대엔지니어링으로 초고층의 랜드마크가 탄생된다고 하는데요. 초역세권 아파트로 도보 2분 거리에 7호선 신대방 삼거리역이 위치해 강남과 구로 디지털 단지를 10분 내외로 이동할 수 있으며 신림선 보라매역을 통한 여의도 진입도 수월하다고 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대림초등학교가 위치해 초품아의 입지도 갖추고 있으며 도보 5분 거리에 초중고교가 모두 밀집해 있어 우수한 도보 학군을 누릴 수 있는데요. 자치구에서 직접 주도하여 진행되는 도시개발관리 가이드라인에 따른 개발 사업으로 개발지역 할당으로 분쟁 소송 다툼을 사정에 조정하였고 동작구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여 사업기간 단축과 지역주택조합과 같은 민간 개발을 촉진하여 주변 시세보다 낮은 가격대를 선보였다고 합니다. 평당가는 2천만 원대부터 시작해 25평형은 5억대, 34평형은 7억대인데요. 입주 시기는 28년 9월 예정으로 완공 시 5억에서 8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동작구에는 대규모 흑석동과 노량진 신흥뉴타운 개발을 비롯해 장승배기 종합행정타운 이전과 937석의 복합문화시설, 공연장 등 동작구의 지도를 바꿀 정도의 많은 호재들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호재들이 완성되면 동작구가 드디어 강남 4구에 편입되면서 아파트와 부동산 시세가 강남구와 비슷하게 형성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고의 입지를 좋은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는 더힐스 신대방 삼거리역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정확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 Don't try to save me. I feel alive. My world is faster and faster. The tears and the laughter. I'm here for the ride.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To love an emotional mess. I'm in a trance, spinning out of control. Don't know what this dance is, but at least I'm not dancing alone.